얘기하다 보니까 무슨 저 두 교주가 나와갖고 무슨 설교하듯이 했는데, 한 사람은 교수란 사람이 저기 힙합 천사처럼 모자, 한 사람은 또 이렇게 핫핑크 입고 나와갖고 영화 얘기한다고. 신경 많이 썼어요. 저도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보이려고. 지금 시간에는 이거 아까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이거 얘기하면서 이렇게 눈망울을 이렇게 밝게 해준 분들을 이걸 빌었어야 되는데,
다음엔 잘할 수 있다.
이게 직업이 교수인 자들은 뭔가를 자꾸 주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것도 줬어야 되는데 자기 말만 주려고 해갖고 이런 문제가 생겼어요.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중간중간에 막 날리겠습니다. 자, 이제 더블로 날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입니다. 뭐? 여기 써놓기를 달콤 쌉싸름한 퀴즈 시간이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예, 박수 주세요. 첫 번째 문제 박 시장님 나와주시죠. 자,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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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영화 제목 맞추는 거예요?
아, 잘 안 보이죠? 예, 영화 제목 맞추시면 됩니다.
시상전. 오.
잠깐만. 내가 기회도 안 줬는데 왜 얘기해? 설사 맞았어도 땡이야. 자세를 똑바로 하도록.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누구? 하고 저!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주면 그 다음에 굉장히 다소곳하게 저는 누구입니다. 존경합니다. 이러고 이제 뭐라 이래야지, 그치? 예, 자세가 돼야지. 다시! 아니, 예!
저요.
누구?
조영규입니다.
예!
제목은 춘향전입니다.
땡! <laughs> 땡입니다. 예!
유재원입니다. 왕의 남자요.
고등학교 어디 나왔어요?
이대 부속고등학교요.
지금 몇 학년이에요?
3학년.
학교 다닐 때 공부는 안 하고 영화만 보러 다녔구나. 재명 간사님 준비되셨습니까? Ready! Go! 아니 지금 뭐 하는겨? 욕하는겨? 아까 AC 그러더니 뭐 ABC 하고 아이 나쁜 놈 이러는 것 같아. 다시! <laughs> 한 번 더!
저요. 권은하입니다. H.O.T 캔디.
H.O.T 캔디! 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거 자기 태어나기 전에 나왔던 음악 아니야?
아니, 92년생.
92년생. 우리 아들보다 막내보다 한 살. 그러면 H.O.T가 몇 년에 나왔지? 그럼 자기 딱 6살, 5살 때 시작한 거 아니야? 어렸을 때부터 많이 흔들었구만. 문희준의 그 춤 많이 했지?
어렸을 때.
응. 아, 그렇지. 네, 나와주세요. 뭐, 어떤 거 해주실래요? 좋은 건 다 알아갖고만요. 예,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아니, 근데 이 사람들은 공부는 안 하고 전부 다 음악이나 듣고 영화나 보나 이렇게 잘 알아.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컷. 됐어요? 아, 왜 겁주고 그래? 정훈이 때문에 요새 밤잠을 못 이루는데. 자, 다시 가겠습니다. Ready, ready, go! 가! 한 번 더 들어볼까? 가! 아니, 이거 안 되면 이거 내 거 이거 다. 아, 아니야. 공부하는 척 너무 안 해도 돼. 그냥 맞춰도 돼요. 자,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Ready, go!
계속 똑같은데?
예, 조성일입니다. 예, 개미보다 베짱이가 많아.
개미. 이건 굉장히 아웃. 개미보다 배짱이가 많아는 누가 부른 노래다? 김정호. 김정호 원장이다. 야. 자꾸 하라고 그랬지? 자꾸 하라고 그랬지? <laughs> 아닙니다. 땡! 오케이. 다음으로 ready, go!
빠르게
빠르게, yes. Stop! 자, 이거 나오면, 잠깐만. 이거 나오면 이거 하나, 두 개, 네 개 드리겠습니다. 자, 잡힌 거 다 5개. 정씨 또 맞춰보고요? 아니야, 조금 있다가. 저요, 안 돼. 지금부터 손 빨리 드는 사람이야. 아까 영화에서 맞췄던 사람 다시 할 수 있다. 캔디 맞춘 사람 땡. 자, ready, go! 가!
저요. 백세혁입니다.
100.
세혁이요.
이번에는 개미보다 배짱이가 적어? 오케이.
현진영의 흐린 기억 속의 그대.
정말?
네.
아까 그건 우리가 했잖아, 김정호 교수님이. 그걸 미쳐서 또 하게? 생각을 해봐야 저 이렇게 머리를 써봐. 그걸 우리가 또 내겠어?
네.
아니, 한번 들어봐.
뭔데?
아,
처음에 듣고 알았어요. 한 두 번째.
그러니까 그때 얘기하는 거 지금 얘기해.
긴가민가 해가지고.
나와주세요. 자, 받아가시죠. 자, 이거 다 그대 거야. 요거까지. 자, 근데 잠깐만 서 있어봐. 경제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조용히 해. 좋은 말. 그거 하나 뭘 말씀을 나누려고 그러세요? 할게. 걱정하지 마. 설마 뺏겨서 치사하게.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아, 오늘 조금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 왜냐면 이제 나와서 말씀을 나누는 게, 오늘 이제 김정호 교수와 김진국 교수가 거의 설교조는 아니지만 하여간 나름대로 저희가 재롱 부려가면서 여러분들이랑 말씀 나눴는데, 뭐 그 중에서 아, 이런 건 와서 가슴에 닿더라. 근데 이건 좀 아닌 것 같더라. 자기 본관을 모르는 정군.
네.
조금 이따 얘기해 줄까? 얘기할 거 있으면.
제가 근데 다 끝날 때 와가지고요. 수업 끝나고 바로 왔는데 그렇게 됐어요.
그냥 노래 하나 부르지 뭐.
그래, 조금 이따 춤추게 해줄게. 걱정하지 마. 우리 중학교 때 왕의 남자 왕남보신, 오늘 들은 내용 중에서 이런 게 굉장히 참 가슴에 와닿더라. 아니면 이런 건 새로 배운 거더라.
어, <laughs> 아니, 저 그냥 말할게요.
아니요, 저기 찍혀 있어 다. 이거 방송 나가는 거야, 이거. 전국구로 나가는 거야, 이게.
저는 좀 걱정이 많은 편이라서 좀 두려움의 벽에 부딪혔던 적이 많은 것 같은데, 오늘 굉장히 두려워하지 말고 뭐든 도전하라는 그런 자세 같은 걸 다시 제가 굉장히 지향하는 부분인데 그런 거 한번 다시 배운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도 뭐 여러분들 나이 비슷한 아들과 딸이 있지만 결코 결코 두려워하지 말고 try 해보라고 하거든요. 뭐 틀리면 어떠냐? 또 다시 일어서면 되지. 걱정하지 마라. 아빠는 항상 네 편이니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네, 아까 뭐였지? 무슨 흐린
흐린 기억 속의 그대.
머리가 멋있어. 아, 마음에 들어. 오늘 뭐 좀 나는 내용 의견이 다르다거나 뭐 그런 거 있어요? 이거 좀 잡어. 이거 아이, 줄게. 뺏길까봐. 뺏길까봐 안 주려고 그래. 예. 혹시 이거 좀 대고.
예, 예, 제가 뭐, 아, 예. 아니라고 할 만한 건 없고요. 그냥 와닿았던 거는 뭐 1만 시간 이렇게 1만 시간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이게 잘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이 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사실은, 예, 고맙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그건 뭐 제 얘기도 아니고요. 많이 들리는 얘기인데, 김정호 교수님이랑 저랑, 제 선배님 김정호 교수님이랑 제가 특히 많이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전에 저희가 방송을 할 때나 이럴 때나 남 탓하지 말자. 남 탓하지 말자. 저는 대전에 있는 배재대학에 있는 교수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생들이랑 이런 지방에 있다고 안 된다라고 얘기하지 말자. 그래서 우리는 2배, 3배 더 노력을 해야 될 거예요. 농담이 아니라 김정호 교수님은 연세대학교라는 이름이 있어서 뒤에 백이 있어서 훨씬 어디 가서 뒤에 나름대로 백이 있는 거예요. 배재대학에 있는 김진국 교수는 훨씬 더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과 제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너희와 나는 한 배를 탔으니까 더 노력하자. 어? 세상이 우리를 알아줄 때까지. 지방대학에 있으니까 안 된다는 말, 난 그거 정말 싫다. 그리고 지방대학에 일정한 쿼터 주는 거는 오히려 싫다고 그랬어요. 왜? 우리를 나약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전 그래서 여성들에게 일정한 쿼터를 주는 것도 별로 그렇게 반가워하지 않습니다. 네. 그거를 우리가 오히려 떨쳐낼 때 새로운 기회가 열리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늦게 왔지만 그래도 뭐 받았잖아?
예.
안 되면 추출 시간은 내가 줄게. 그거 안 하면 바로 회수야. 아, 그래.
아, 근데 제가 마지막에 왔지만 저도 봤거든요. 1만 시간 투자하면은 최고지 않을까.
네.
아, 근데 진짜 생각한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이건 조금 베낀 감이 있어, 그지?
진짜 그건 들었어요. 그건 들었어요.
그래서 가슴에 와서 닿았어요.
아, 네. 그러니까 제가 당연하듯이 생각했다가도 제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그만큼의 노력을 한 적이 있었냐, 그런 걸 노력해보고 불평을 해봤느냐고 의문이 들었어요. 그래서 노력도 안 하고 탓하는 이제 과거를 생각하기도 했었고, 앞으로도 1만 시간 이상으로 투자를 해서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꼭 하고 싶은 말이 정말 학생들이랑, 우린 교수니까 저는 뭐 강단에 한 20, 30년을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정말 남 탓 많이 합니다. 내 부모가 어땠어? 나는 어땠어? 뭐 했어? 전 몸이 어떻고? 왜 안 왔어? 아파서. 죽을 만큼 아팠어? 저는 아프면 집에 가라고 그러거든요. 왜? 감기 잘못 걸리면 딴 사람까지 아프니까. 죽을 만큼 아팠어? 나 오늘 너무너무 아픈데 내가 강의해야 되잖아. 그래서 난 와야 됐어.
저 솔직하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오늘도 너무너무 강의하기 싫었어요. 몸이 아파갖고. 근데 강의하니까 또 살아나더라고요. 본인은 오늘 어떤 게 와서 가슴에 나, 아니면 마음에 안 들었던 내용이라.
아까 처음에 스크린 쿼터에서 쿼터가 4분의 1인 줄 알았는데
네. 네, 일로 와. 그건
네, 쿼터 하나 배웠고요.
아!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아까 일본에 갔을 때 정복하지 말고 공유한다고 하는 그 마인드가 되게 참 대인배구나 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저는 대인배는, 예, 박수 주세요. 대인배는 안 되고요. 김정호 교수님한테 저는 뭐 제 선배님 김정호 교수님 또 저 같이 이렇게 하면서 서로가 많이 쉐어하고 배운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오히려 정복한다라는 게 오히려 우월의식보다는 열등의식에서 시작된 게 아닌가. 그걸 뛰어넘을 때 진정 우리가 나를 뛰어넘을 때 승자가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남을 이기는 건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나를 이기는 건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우리 그런 의미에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큰 박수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주세요. 이 사람 내가 안 줄까봐 무지하게 불안해. 네, 여러분, 김정호 교수님 다시 나와주시죠.
네.
이제 그 오늘의 이제 마지막 시간이 왔어요.
네. 이건 외운 대로 해야 돼.
아니야, 이 얘기를 먼저 해야 돼.
아니야? 뭐. 이거야. 여러분의 인생 성장판을 꽉꽉 눌러드리는 이거부터 먼저잖아.
인생 자체 발광 프로젝트 발광 소나타.
소나타!
예. 근데 이 짧은 게 외워지지가 않네.
네.
아빠한테 가서 물어봐. 아빠 그거 왜 안 외워져? 그 아저씨들이 아빠보다 나이가 더 많아서 그런가 봐. 아마 그런 얘기 할 거예요. 네, 우리가
자, 다음번 나르는 병아리요? 5월 7일 날 우리 다음 이제 공연하는데 그 공연 제목은 나르는 병아리. 이게 뭘까? 아, 날아라 병아리.
이게 이제 연식이 되시면 금방 날아라 병아리.
이것도 안 외워져.
자세한 내용은 하지 않겠습니다. 날아라 병아리 도대체 뭘까 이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왜
병아리가 어쨌다는 얘기야? <laughs>
기대하셔도 좋을까요? 아, 다음부터는 여기서 모이진 않습니다. 우리 특히 대학생 포럼이나 대학생 아카데미가 앞으로 그 공간을 많이 쓸 텐데요. 여러분 타임스퀘어 아십니까?
네.
영등포에 있는 여러분을 타임스퀘어에서 모시겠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데, 예, 여기서 중요한 게 타임스퀘어 사장님이 거기가 이제 원래 주식회사 경방이 하시는 건데 주식회사 경방의 김준 사장이라고 저랑 개인적으로 우리 김정호 사장 교수님이랑 이렇게 다 이렇게 절친합니다.
사장님이 협찬해 주셨다며.
근데 이런 걸 한다고 하니까 형, 아원, 형 그런 걸 하면 당연히 나한테 얘기해서 우리 공간이 있는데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앞으로 우리 이런 또 우리 발광 소나타도 하고 대학생 포럼이나 아카데미도 거기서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같이 말씀 나누고 싶은 건 우리의 이런 생각들을 직접 후원해 주시는 기업인들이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욱 힘이 되고요. 그리고 아마 다른 공간들도 우리가 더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더 많이 모여주시고 더 댓글 달아주시고 우리가 의견을 이렇게 설왕설래하면 아주 좋은 분들이 오히려 뭐 그 기업들이 이렇게 공간을 후원해 주시고 다른 여러 가지로 후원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날이 더 있기를 바라고요. 어디라고요?
예, 경방.
Good.
이거 광고 좀 해야 돼. 3.1운동 나고 난 다음에 3.1운동 직후에 만들어진 대한민국의 민족기업입니다.
최초.
경성방직. 예.
여러분 혹시 아세요? 인촌 김성수 선생이라고 아세요? 예, 몰라도 되는 거.
예, 고려대학교 설립자. 예, 예.
설립자 인촌 김성수 선생이 만든 경성방직이 이제 경방이 됐고, 그 옛날 경성방직이 있던 영등포 역전 앞에 그 건물에 지금 타임스퀘어가 들어선 겁니다. 새로운 시대의 유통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하는데 뭐 그 이상을 하면 좀 지나치고요. 거기서 몇 층이죠? 지하 2층, 3층? 조금 지금 당장은 어디로 오라 하기가 어려운데 우리 이렇게 인터넷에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그날 뵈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칠까요?
제목은? 예, 제목은 뭐?
나가라.
나르는 병아리가 아니라 날아라 병아리.
<laughs>
다시 한번 뭐라고요?
날아라 병아리.
병아리. 예, 여러분과 함께하는 발광소나타 제4탄은 다음 4주 후에 여러분의 4주의 숙려기간이 아니고요.
예. <laughs>
4주 후에 아름다운 생활을 하신 다음에 저희와 함께 또다시 만나겠습니다. 다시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